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닥터초이입니다. 동네 병원들도 코로나 백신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제 병원도 아스트라제네커 백신 접종과 얀센 백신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하셨나요? 오늘은 지난 일주일 동안 백신 접종을 하면서 느낀 점들을 편하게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래저래 불안함을 무릅쓰고 지난 5월 27일부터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시작 이전부터 백신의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되는지 모니터링을 해왔지만 온도가 이탈될 경우 알람이 오는 디지털 온도계를 구비했고요. 응급 상황에 대한 준비를 하고 온라인 교육도 받고 환자들이 대기할 수 있는 공간도 분리해서 준비해 두었습니다. 현재는 60대 이상 분들이 주로 대상인데요. 다들 불안해하면서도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주사를 맞으러 오셨습니다. 100만 명당 최대 5명에서 희귀혈전증이 생길 수 있다고 하고요. 10만 명당 1명에서 아나필락시스가 올 수 있다고 하죠. 막상 300명 정도를 접종해드리면서 느낀 점은 이거 독감 백신 접종과 비슷한데? 이런 느낌. 국소적인 부작용 한두 건이 있었고요. 전신적인 부작용은 다행히 없었습니다. 물론 앞으로도 주의하고 잘 살펴보아야겠지만 언론에서 나오는 부작용 뉴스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전 국민의 70% 이상이 접종을 하더라도 집단 면역이 쉽지는 않겠지만 가능하면 많은 사람들이 접종을 해서 하루에도 수백 명씩 생기는 확진자도 줄어들고 중증 환자나 사망자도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의 실제 현장에서는 다소 문제점도 있다고 하죠. 저도 느끼고 있는데요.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수급이 원활하지 못해서 수십 명에게 전화 연락을 해서 백신 접종 일자를 예약받은 날짜를 일일이 옮겨야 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연락드릴 때마다 진땀이 났습니다. 예상보다 갑자기 백신 접종이 많이 늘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된 것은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 잔여 백신 제도를 도입하고 노쇼 백신 대기자를 받도록 하면서 젊은 연령에서 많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죠. 두 번째는 비교적 좀 더 안전하다는 화이자 백신도 아스트라제네카 못지않게 부작용 발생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백신 접종을 하게 되면 얻는 백신 인센티브 덕분에 더욱 사람들이 몰리는 것 같습니다. 일선병원에서는 잔여 백신에 대해서 예약을 60세 미만 사람들로부터도 받았었는데 질병관리본부에서는 잔여 백신도 일단 30에서 60세까지보다는 60대 국민들에게 우선권을 주라고 변경하였습니다.
또 다른 문제는 백신 약을 받으러 일주일마다 보건소에 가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수량이 많은 병원은 직접 배송을 해주는데요. 수량이 좀 적은 병원들은 직접 가지러 가야 됩니다. 백신은 온도 유지가 중요합니다. 작년에 독감 백신이 배송 문제가 있었던 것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각 병원에서 직접 백신을 가지러 가서 배부받는 시스템이 적정한지 재고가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백신 전용 주사기도 일주일 분량을 받으러 따로 보건소에 가야 하고요. 그마저도 예약 분량과 맞지 않는 적은 분량을 주어서 난감하기도 합니다. 사실 전국에 있는 수많은 병원에 약을 배분하는 것이 쉽지는 않겠죠. 그리고 처음 하는 행정적인 업무라 시행착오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다 백신에 예비 분량이 쌓여져 있지 않아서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보건소나 시 관계자의 설명을 들었습니다. 백신 자주국이 아니라는 현실이 씁쓸했고요. 향후 좀 더 충분히 백신 분량이 확보되었으면 합니다. 올해는 이렇게 코로나 백신 접종으로 얼마간 정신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들의 일상은 조금씩 나아지겠죠. 하지만 백신은 지속기간이 그리 길지 않으니 내년에 또 맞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독감, 인플루엔자처럼 관리되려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서도 독감에서 타미플루와 같은 먹는 치료제가 하루빨리 생산되었으면 합니다. 그것도 대한민국에서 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